데이터를 활용한 디지털 전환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중소기업, 스타트업 창업자들에게 꼭 필요한 정부 지원제도 중 하나가 바로 데이터바우처 지원 사업입니다. 2025년에도 어김없이 진행되는 이 사업은 데이터 수요 기업과 공급 기업 간 매칭을 통해 바우처 형태로 데이터 구매 가공을 지원하며 기업의 경쟁력 강화에 중요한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데이터바우처 사업 추진 일정을 상세히 살펴보고 신청 기간, 심사 및 협약 수행 및 평가 절차까지 전 과정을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2025년 데이터바우처 사업 추진 일정 표구분, 추진 일정, 공급기업 공모 접수, 2024 7.28에서 2024.12.18, 수요기업 공모 접수, 2025.22에서 2025 34, 18땡 수요기업 선정 심사 및 협약 체결, 2025 3월에서 5월 중 사업 수행, 2025 6월에서 11월 현장 관리 및 이행 점검, 2025 7월에서 11월 결과 평가 및 성과 확산. 2025.11월에서 12월 중 사업 일정은 내부 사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음. 주요 일정별 세부 설명. 1. 공급기업 공모 2002.28에서 12.8. 공급기업은 데이터 제공 및 가공 서비스를 제공할 기업으로 공공기관 데이터 전문 기업, 클라우드 플랫폼 등 다양한 형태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 자격 심사를 거쳐 데이터 공급자로 등록되어야 수요 기업과 매칭이 가능합니다. 2. 수요 기업 공모 2025.2 24 데이터를 활용하고자 하는 중소, 벤처, 스타트업 기업을 대상으로 모집이 이루어집니다. 신청은 kdata.or.kr 데이터버에서 온라인으로 가능하며 사업계획서와 데이터 활용 계획 등이 필요합니다. 3. 수요기업 선정 및 협약 체결 2025년 3에서 5월 데이터 활용 역량, 사업 효과, 기업 성장 가능성 등을 종합 평가하여 수요기업을 선정합니다. 이후 공급기업과 매칭되어 3자 협약 체결을 통해 본격적인 사업이 시작됩니다. 4. 사업 수행 기간 2025년 11월 선정된 수요 기업은 공급기업과 함께 데이터 구매 또는 가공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이 기간 동안 기업은 데이터 기반 서비스를 개발하거나 기존 제품 서비스를 고도화하게 됩니다. 5. 현장 관리 및 이행 점검. 에서 11월 수행 기간 중에는 데이터 바우처 사업단의 실무진 또는 외부 위원이 기업 현장을 방문하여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 보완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성과 평가 및 확산. 11에서 종료되면 사업 성과 평가가 세싱.
우수기업은 추가적인 지원 혜택, accelerating 정부 연계 등을 받을 수도 있으며, 데이터 바우처 포털을 통해 성과 사례가 공유되어 다른 기업들이 참고할 수 있도록 합니다. 왜 데이터 바우처 사업이 중요한가? 데이터는 미래의 석유라 불릴 정도로 기업 경영의 핵심 자산입니다. 그러나 많은 중소기업은 비용, 인력, 인프라 부족 등의 이유로 데이터 활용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기업당 최대 7천만 원 가공 기준의 바우처를 지급하여 기업이 데이터를 활용한 제품 개발, 마케팅 서비스 개선 등을 가능하게 지원합니다. 2025년부터는 특히 AI 학습 데이터 수집 가공에 특화된 바우처 지원 강화, 산업별 맞춤형 데이터 지원 확대, 청년 창업기업 가점 부여 등으로 제도가 더욱 강화될 예정입니다. 신청 및 문의 방법, 대표번호 1833-2246, 운영 규정 및 지원사업 규정, 포털 내 규정 탭에서 확인 가능. 자주 묻는 질문, 제출 서류 양식, 온라인 상담 등도 제공 중. 마무리. 2025년 데이터 바우처 지원 사업은 기업이 데이터를 중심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경쟁력을 확보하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특히 스타트업이나 디지털 전환 초기 단계에 있는 기업에게는 막대한 혜택을 안겨줄 수 있으므로 모든 절차를 꼼꼼히 파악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보세요. 2024년 말부터 시작되는 공급기업 공모와 2025년 2월부터 본격화되는 수요기업 공모 일정은 기업의 성장을 좌우하는 중요한 골든타임이 될 수 있습니다.